염증 막는 최고의 비밀. 강황 한 스푼. 혹시 이유 없이 피곤하고 관절이 쑤시고 속이 더부룩하시나요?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만성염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염증이 오래 쌓이면 심장병, 당뇨, 치매, 암까지 불러올 수 있죠. 하지만 다행히도 밥상만 바꿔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밥할 때 흰쌀만 넣지 말고 귀리, 보리, 현미, 검정콩, 들깨가루, 강황가루를 함께 넣어보세요. 특히 강황 속의 커큐민은 염증 유발 효소를 억제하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노화를 막아줍니다. 또한 등푸른 생선, 브로콜리, 블루베리, 견과류까지 곁들이면 내 몸속 작은 불씨 같은 염증을 꺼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만성염증, 병원 약보다 중요한 건 매일의 밥상과 생활습관입니다. 오늘 저녁 밥 지으실 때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내 몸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